서풍이 조금씩 불고 있는 월요일입니다. 제로낚시 두 쥔장이 선녀코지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웬일로 사람이 없네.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 선녀코지고 저기다 주차를 하고 이렇게 편한 길을 사부닥사부닥 걸어 들어가면 됩니다. 아이고야, 오랜만에 온다 여기.
보통 사람들이 저 끝발이만 생각하잖아.
그지?
그 일반적인 발이고, 저 끝발이부터 이렇게 훔쳐져 있지.
응.
요렇게 훔쳐져 있잖아. 거기가 밤낚시 포인트야.
응.
요 앞까지가. 발 앞에만 쳐도 돼. 골창이 있어. 우리가 갈 자리는 저기 간출려 쪽 하나 큰 거 나왔지.
저쪽으로 갈 거지? 응.
그 뒤에까지 물이 쌀 거란 말이지.
여기는 동풍 서풍 상관없이 다 할 수 있겠다. 뭐 진입이 그렇게 힘든 곳은 아닙니다. 갯바위가 평탄하기 때문에. 자, 저희가 진입할 곳은 저기 보이는 바위입니다. 이제 물이 빠지면 여기를 건너갈 수가 있어요.
자, 선녀코지에서 바라보는 주차 자리입니다. 저기 보면 카페가 보이고요. 차량은 저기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걸어오시면 되고요. 직선거리로 도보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 사이기 때문에 평탄한 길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는 길이고요. 보통 선녀코지라고 했을 때 많이들 일컫는 자리가 이곳 자리를 말하는 자리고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끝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겨울철인 북서풍이 불어오기 때문에 맞바람이긴 한데요. 이렇게 북서풍이 불었을 때는 바람이 심한 날에는 여기서 저쪽에 있는 산방산을 보고 낚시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지만 바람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들어갈 자리는 이렇게 물때에 맞춰서 저쪽에 드러나고 있는 간출려를 올라갈 예정입니다. 사실 이 간출려는 물때에 맞춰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 그것도 날씨가 허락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다소 제약적인 포인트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 선비내지 않고 인근 갯바위에서 여치기 기분을 낼 수 있는 조과도 괜찮은 몇 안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쪽 선녀코지에서 낚시를 하셔도 되고요. 밤낚시 포인트로도 꽤 유명한 자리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황금, 황줄검종이 어찌라고 하죠. 어찌도 칠자 이상급들도 많이 잡았던 자리가 바로 이쪽 라인들입니다. 멀리 던지시지 않아도 되고 발 밑에 수중여들이 잘 발달되어 있고 물골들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발 밑에만 던지더라도 밤낚시 때 제법 괜찮은 긴꼬리들을 볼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마이크.
자, 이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낚시를 하다 보면은 요상하게 기술, 기술도 좋아요. 벵에돔들이. 어, 알맹이만 파먹고 새우 원형 그대로 이렇게 껍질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제 경험상 거의 대부분 벵에돔의 입질입니다. 실제로 저희 수족관에 있는 약간 숙성된 벵에돔들 미끼를 하나씩 줘보면은 얘네들이 미끼를 한 번에 쫙 먹질 않습니다. 먹었다 뱉었다 먹었다 뱉었다 하면서 기술도 좋게 안에 있는 알만 파먹고 이렇게 빈 껍질이 나오거든요. 그 말인즉슨 어, 예민하게 있는 벵에돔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미끼를 삼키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 번 먹고 뱉음으로써 이렇게 알맹이만 먹고 껍질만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요런 부분들도 낚시하면서 참고를 하셔가지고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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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쭉쭉쭉쭉쭉. <laughs> 조그만 게. <laughs>
<laughs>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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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어쩌 어쩌. 왜 이렇게 도노 헛도노.
너무 기다리고 있었구만, 밥 먹으려고 이거.
응. 하도 낚시꾼들 많이 던져주니까.
오, 가져간다. <laughs> 야, 이거 근데 이십오 분 되겠다. 아닌가? 무게감이 좀 다르긴 한데. 찌가 안 뜨지 않아? <laughs> 원래 저기서 이렇게 곱아지면서 입질 다 받거든. 여기 참돔, 돌돔, 벵에돔, 내 감생이만 못 잡았다, 여기서. 이 자리는 동풍이 불면 낚시하기가 조금 힘들고요. 맞바람이라서 이렇게 북서풍이 부는 계절풍이, 요즘 북서풍이죠. 북서풍이 불면은 어느 정도 바람을 의지하면서도 캐스팅할 수 있고 뒷바람 맞으면서 장타 밑밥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근거리 낚시보다는 약간 장타 낚시하면서 뒷줄 견제만 잘하면서 뒷줄을 잘 잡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투제로에 뽕돌 하나 정도 다셔가지고 요렇게 흐름에 맞춰서 뭐 낚싯대 이렇게 쳐박으시면은 요런 파도에 와류가 생기기 때문에 만기, 말리기 때문에 약간 들어주면서 낚시하시면은 원줄 차가는 걸 더 빠르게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놔두면 입질 오면은 줄이 그냥 바바바바박 나가. 방금 전에도 그랬어. 밑밥 원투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핵심은 점도입니다. 점도. 낚시방에서 말아준 점도는 기본이기 때문에 크릴이 녹으면서 크릴에서 또 즙이 나오죠. 그러면서 점도가 흐트러져요. 그래서 가급적 하루 종일 낚시하실 때는 물을 적게 타시고 난 다음에 위에부터 마르면서 물을 조금씩 첨가하면서 어, 점도를 맞춰가면서 낚시를 하면, 벵에돔 낚시는 밑밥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동조가 첫 번째 돼야 되니까요. 어, 항상 두레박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점도를 체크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렸지만 낚시를 다니는데 두레박이 없다 라는 거는 청소를 안 하고 그냥 갯바위를 어지르고 다니신다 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만 거의 대부분 그래요. <laughs>
두레박이 없으면 바닥을 청소를 못하죠. 지금처럼 이렇게 물이 오가는
네, 잘 치우도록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훌륭합니다. <laughs> 자, 낚시터에서 발생한 요런 목줄, 바늘, 쓰레기 꼭 챙겨가시도록 합시다. 아까도 저기 저희가 물고기 몇 마리 던져준 새가 다리 쪽에 이런 낚싯줄을 좀 감고 있었어요. 어, 되게 빼주고 싶은데 자기도 불편할 텐데 어, 빼줄 순 없고 저희가 안 버려야 저런 일이 발생을 안 하겠죠.
자, 해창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바늘 한 단계 키우고 목줄을 새로 키우고, 여기서 고기를 잡으려면 밤낚시까지 해서 대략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까지는 하면 요 앞 턱이라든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쪽 선녀코지 끝부리에서 제법 괜찮은 낚시, 편한 낚시, 재밌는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저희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리를 또 알려드리고 또 내일 또 가게를 <laughs> 열어야 되기 때문에 또 눈이 오면 내일 또 지귀도 출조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맨날 섬낚시만 다니다가 이렇게 도보권이 물때가 맞으면 나와서 낚시를 해보면 좋다라는 취지로 오늘 나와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는 거고요. 사실 조황에 대한 큰 기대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황보다는 많은 분들이 찾아갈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밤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모르겠습니다. 새해가 밝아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낚시하는 모습들을 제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건강상의 이유로 허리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한 이 년 전부터 문제가 생겼던 것처럼. 그래서 어, 컨디션이 좋을 때만 잠깐 잠깐씩 낚시를 다니거나 이렇게 짧게 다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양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눈이 많이 가는데 어, 이 양반이 귀찮아서 그런가 편집을 잘해서 안, 편집을 잘 안 해요 요즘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저희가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이고,
야, 진짜 여기는 한 일곱 시까지 전자책 끼우면서 해야 되는데.
여기 밤낚시 하면은 삼 자나 사 자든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굳이 이 자리가 아니어도 저쪽에서 하면 괜찮아. 어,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좋은 날이지.
음. 동생은 내일 새벽 문을 열어야 되고 저는 내일 새벽 지귀도 출조가 있어서 오늘은 아쉽게도 어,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오실 분들은 적어도 일곱 시까지 낚시를 하신다고 생각하고 랜턴 준비하시고 오시면 아주 정말 천혜의 명포인트입니다. 밤낚시. 자, 쭉 둘러볼게요. 이렇게 낚시할 곳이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바람 따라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깅도 명포인트예요. 자, 우리 동생이 마지막까지 뭘 잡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
오!
오! 잡어 같은데? <laughs> 어, 해 딱 가리니까 해창 분위기 나는데?
지금 한 몇 메다 정도 쳤습니까?
지금 대략 한 사십오 미터, 사십 미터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장타를 치는 이유가 뭐죠? 해창엔 발밑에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지금은 해창이라기보다는 발 앞에 아직 잡어가 많고, 해창 낚시는 보통 발밑에 낚시를 하는 게 맞는데, 지금은 어, 입줄 꽉! 오유! 발밑에 아직 잡어가 많기 때문에 발밑보다는 약간 장거리를 쳐가지고 해가 완전히 떨어지면 전자찌 이용해가지고 낚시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얘는 좀 힘쓴다 그래도. 근데 밤낚시 하실 분들은 장타 낚시 하실 필요 없어요.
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해가 좀 가려지자마자 이제 이런 긴꼬리 벵에돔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음, 조금 더 지나면은 고기가 따뜻해요.
오히려 기준치네.
까꿍. <laughs> 야야야야야야. 야, 미안해. 까꿍. 기준치 안 됩니다. <laughs> 까꿍. 자, 집에 가자.
처음에 와서 밑밥 들어가기 전에 그 완전 열쇠고리보단 지금 씨알이 계속 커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채비는 투제로에 나로도 매듭 없습니다. 투제로에 이 호 목줄 한 삼 미터 정도 직결을 했고요. 그 직결 부위에 지 파이브 뽕돌 하나 물렸습니다. 조금 더 채비 정렬 빠르게 하기 위해서요. 보통 목줄도 길게 주면 한 사 미터를 기본으로 시작하긴 하는데, 정렬을 빨리 시키기 위해서 목줄을 평소보다 조금 한 일 미터 정도 좀 작게 준 편이에요. 목줄이 짧을수록 정렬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안착해서 뒷줄 견제하는 속도가 더 빠르고 잡아당기는 효과도 더 좋거든요. 그래서 줄을 풀어주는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조류가 막 센 곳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캐스팅하고 뒷줄 정렬하고 밑밥 주고 라인을 이렇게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 막 줄을 풀어줄 필요가 없어요.
줄을 잡고만 계시는군요.
네.
그럼 거의 목줄 길이로 낚시를 하고 있다고 봐도 됩니까?
목줄 길이로 낚시를 하고 있기는 한데 꺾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노리는 층은 한 사 미터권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곳 지형 자체가 수심이 깊은 곳은 아니라 평균 오 미터권입니다. 뭐 앞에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권밖에 안 돼요.
그리고 캐스팅을 해놓고 밑밥이 들어갔는데 한 일 분 정도 지났죠. 이 줄에서 느껴지는 텐션이라든지 그리고 채비의 꺾임이라든지 반응이 없을 때는 벵에돔 낚시는 부지런해야 된다 그랬죠. 빨리 채비를 회수하고 다음 채비로 미끼로 갈아 끼워서 재캐스팅 하시는 게 훨씬 더 입질 받을 확률이 높아요. 보통 벵에돔 낚시 하실 때 캐스팅하고 난 다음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두고 놓더라도 그냥 가만히 두면은 입질 잘 안 들어옵니다. 거의 대부분 미끼를 끼우고 밑밥에 들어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일 분 안에 입질이 들어오기 마련이에요. 그게 벵에돔 낚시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한 낚시를 해야 되는 거고, 그냥 감성돔 낚시처럼 놔두는 낚시는 별 그렇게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주 미끼를 끼워주고 캐스팅하고 밑밥을 자주 뿌려주고,
미끼를 거꾸로 끼우셨나요?
그리고 새우 같은 경우에도 입질이 예민할 때는 머리를 띄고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정말 특이사항, 특이할 때 아니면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새우 자체의 머리까지도 쓰는 편입니다. 그냥 이건 개인차가 있어요. 자, 마지막 캐스팅으로 마지막 뭐라도 얼굴 보여주려나?
어우, 이제 추워지기 시작해, 나.
그러니까 가야지.
근데 여기 선녀코지 포인트가 벵에돔 낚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좋은 장소인 것 같아.
발판 편하고 언제든지 올 수 있고,
어, 수심도 이거 내리지 않아도 되고. 저도 선녀코지에서 처음 낚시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아주 애정 깊은 곳이라서 오늘 또 와보게 돼서 좋네요.
이 정도로 들어갔으면은 다시 회수를 하고 한 번만 더 할까?
응, 한 번만 더 해줘.
마지막 캐스팅. 그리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캐스팅 할 때 미끼를 끼우고 캐스팅 하시나요? 찌가 착수하고 그 뒤로 미끼가 떨어지면서 내 미끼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정말 멍청한 낚시를 할 수밖에 없어요.
빈바늘 낚시하지.
빈바늘 낚시. 요렇게 던져놓고 착수할 때 보면은 착수하는 게 보입니다. 새우가. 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회수의 시간이 왔고 입질이 없는 거 보니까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안 돼, 나 추워. 가자. 나 지금 손 얼기 시작했어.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지금 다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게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완전 무장하고 늦게까지 좀 해볼게요. 오늘 할미가 너무 추워요. <laughs> 왔어!
왔어! 오, 아이고야!
오!
바닥! <laughs> 마무리를 이렇게 하고 갑니다.
<laughs> 갑시다.
가자! 다음에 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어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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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